안녕하세요. 미팩티비 남규리입니다. 여러분들 잘 지내셨어요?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다이어트, 간헐적 단식 다이어트에 대해서 완벽 정리를 한번 해드리려고 영상을 찍습니다. 또 날이 새려고 한다. 간헐적 단식, 지금 아무래도 계절이 봄에서 여름으로 가고 있다 보니까 다이어트에 관심이 너무너무 많아요. 제 앞 영상에 보면 강황 다이어트 올라가가 있죠. 뷰가 육천 뷰, 육천 뷰가 아마 넘었을 것 같아요. 그게 강황이 인체의 다이어트뿐만이 아니라 정말로 좋은데 사람들은 그 다이어트에 관심 때문에 아마 더 많이 보는 것 같거든요. 간헐적 다이어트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거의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완벽하게는 못하더라도 하고 꾸준하게 하고 계시거든요. 그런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싶어서 완벽 정리를 한번 해드리려고 앉았습니다. 간헐적 단식, 말 그대로 간헐적. 간헐적은 식단을 위주로 한 게 아니라 시간으로, 시간 단식이기는 하지만 식단을 아예 배제할 수는 없겠죠. 그러면은 간헐적 단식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 거의 강황도 드시고 계실 겁니다. 강황가루 티스푼으로 아침 점심 한 스푼씩 드시고 우유 타서 드셔도 되고 두유에 타서 드셔도 되고 뭐 꿀도 상관없고 뭐든 상관없이 강황이랑 같이 간헐적 단식을 한다면 살을 빼는 데 있어서 훨씬 더 빨리 갈 거거든요. 간헐적 단식을 뭘 제일 많이 물어보냐 하면 공복 시간 동안 먹을 수 있는 게 뭔지, 공복 시간 동안 공복을 유지해야 되는데 뭘 먹을 수 있을까? 안 먹으면 제일 좋겠죠. 근데도 자꾸 물어봅니다. 예, 제가 대답해 드릴게요. 물 됩니다. 생수. 뭐 의학적으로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아메리카노 됩니다. 왜? 영 칼로리이기 때문에 저는 공복을 안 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 다음에 차 드세요. 영 칼로리는 아니지만 내가 이걸 안 먹어서 난 머리가 아파서 다이어트를 못하겠다. 드세요. 뭐 백 칼로리가 되든 천 칼로리 되는 건 없을 거지만 드세요. 안 하는 것보다는 낫지 않을까요? 이걸 안 먹어서 못할 것 같으면 이거를 먹고, 그래도 내 의식 속에 나 간헐적을 해야 된다는 생각이 있으면 꾸준하게 먹지는 않을 겁니다. 하세요. 안 하는 것보다는 낫다는 말, 폭식을 했더라도 내일은 다이어트를 해야지라는 생각을 갖고 있으면 절대 그 의지 깨지지 않으니까. 제 주위에 지금 간헐적 단식을 한 달 정도 한 지인이 계시거든요.
윗배 아랫배가 다 나와 있었는데 제가 볼 때 음식 조절은 그닥 그렇게 하지는 않아요. 대신 시간을 지키기 위해서 많은 애를 쓰더라고요. 그분은 음식에 대한 집착만 조금만 버리면 정말로 몸무게 이달 지나고 나면 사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는 정말 빠질 거예요. 근데 이분은 지금 배가 아래 윗배가 다 나왔었는데 윗배가 많이 꺼지고 뒤에서 보면 몸이 정말로 이렇게 빠지는 게 보이거든요. 옷도 바지 같은 경우에는 거의 육십육, 육십육 반, 칠십칠까지도 작은 옷은 입었는데 지금 오 반으로 내려갔고, 얼굴도 보면은 제가 볼 때는 반쪽은 거짓말이겠지만 진짜 절반이 뚝 떨어져 나간 것 같고, 근데도 피부가 처졌거나 이런 부분 아예 없어요. 근데 물어보면 몸무게 변화는 없는데 몸의 변화는 본인이 느껴요. 절대 걱정하지 마십시오. 몸이 변했는데 몸무게 변화가 없다. 어, 내가 옷 사이즈가 육십육에서 오 반, 오로 내려갔는데 몸무게 변화는 없다. 박수 쳐야 될 일이에요. 체지방은 빠지고 근육량은 늘었다는 겁니다. 여러분, 간헐적 단식은 절대 근육이 빠지지 않아요. 그러니까 한 달 지나고 두 달이 되면 벌크업 됐던 몸이 분명히 빠져서 몸무게가 이 킬로그램, 사 킬로그램는 내려가거든요. 용기 잃지 말고 끝까지 가보라고. 내가 잊고 지내던 부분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리기 위해서 다이어트 영상을 다시 찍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태까지 하고는 있는데 제대로 지키지 못했다면 오월 한 달 동안, 오월 가정의 달이다 보니까 먹어야 될 일 많습니다. 아, 모르겠다, 포기해야지 하지 말고 일곱 시에 약속이 있으면 여덟 시까지 밥 먹고 여덟 시부터 그 다음 열여섯 시간 동안 공백시간, 공복시간 가지고 그 다음에 다시 시작하면 돼요. 마음만 버리지 않으면 충분히 갈 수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포기하시, 마시, 포기하시지 말라고 완벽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. 그 다음에 간헐적 단식은 내가 아침을 굶는 게 내한테 좋을지 저녁에 굶는 게 좋을지를 먼저 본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선택한 후에 하시면 되고요. 간헐적 단식 나 뭔지 모르는데 하시면 제 앞 영상을 재생 목록에 들어가서 다이어트 영상 중에서 간헐적 단식을 찾아서 한번 보시고 이 영상을 보시면은 훨씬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. 그럼 간헐적 단식, 간헐적 단식 완벽 정리를 여러분들과 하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단식이 그게 간헐적이 되었던 자연식이 되었던 여러분들의 의지만 있다면, 포기만 하지 않는다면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. 여러분, 여러분들의 빛나는 내일을 응원하는 미라클 팩토리를 믿는다면, 미팩티비를 믿는다면 오월 한 달 동안 꼭, 꼭 한번 해보십시오.
간헐적 단식은 식사 식이 조절이 아니라 시간의 조절법이다. 그러니까 식이 조절을 굳이 못한다고 해도 시간만 잘 지켜도 충분히 가능하니까 그 시간을 지키다 보면 지킨 게 아까워서 폭식하던 게 줄어들고 새끼 먹던 게 두 끼로 줄어들고 두 끼를 여덟 시간 동안 나눠서 먹게 되고, 여러분들 할 수 있거든요. 잊고 지내던 거 잊지 말고 다시 끄집어내 보시라고 영상 다시 찍습니다. 목이 또 갈라지는 것 보니까 날이 밝아오는 것 같으네요. 간헐적 단식 완벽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. 간헐적 단식의 원리는 첫 번째, 간헐적 단식의 궁극 목표는 비만 호르몬인 인슐린 분비를 억제하는 것이다. 두 번째, 단식 후 열두 시간 이후부터 스물네 시간 사이에 몸속에 저장되어 있는 체지방이 탄다. 아주 단순하게. 열두 시간에서 스물네 시간 사이에 인슐린 분비가 급격히 감소함으로 살이 빠진다. 세 번째, 단식의 효과는 식사 내용이나 개인별 대사 능력에 따라 달라질 수는 있지만 시간만 지켜도 어느 정도의 살은 빠진다. 네 번째, 삼 대 영양소 중 인슐린을 많이 분비하는 순수는, 인슐린이라는 건 비만세포를 얘기하거든요. 탄수화물, 단백질, 지방순입니다. 그러니까 탄수화물만 조금씩 줄여가도 살은 충분히 빠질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따라서 탄수화물을 줄이면 짧은 단식을 해도 효과를 크게 볼 수 있다. 여섯 번째, 특히 저녁 때 탄수화물 섭취를 최소화하면 단식의 효과를 높일 수 있다. 일곱 번째, 단식하는 동안 활동 호르몬이 증가하므로 근육과 대사량은 유지된다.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. 몸은 변했는데 살이 빠지지, 아니, 저울상의 변화가 없다는 건 근육량이 빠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좋은 거예요. 좋은 현상이니까 어, 살은 빠졌는데 내 몸무게 변화가 없다. 여기서 포기해야지. 절대 하시지 마세요. 단식을 하는 동안 활동 호르몬이 증가한다는 거는 근육량이 빠지지 않고 유지할 수 있는 최대의 장점입니다. 일곱 번째, 단식 시간은 스물네 시간 이후는 권하지 않습니다. 왜? 단식 시간 스물네 시간에서 칠십이 시간 후 근육, 근육 보존을 위해서 체내 대사량이 감소될 수 있기 때문에 단식은 스물네 시간 내로 하는 것이 제일 좋다. 여덟 번째, 간헐적 단식과 저탄수화물 단, 다이어트를 병행하면 단식 효과를 최대로 누릴 수 있다. 결론은 뭐냐 하면 간헐적 단식이 되든 어떤 단식이 되든 어떤 다이어트가 되든 다, 탄수화물, 당질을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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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여감으로써 살이 빠지는 데는 최적의 효과를 누릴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거고요.
우리가 지금 탄수화물은 여태까지 우리 얘기하잖아요. 탄수화물 중독이라고. 탄수화물 많이 먹어서 찐살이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내가 앉은 자리를 바꾸지 않으면 다른 풍경을 볼 수가 없는 것처럼 여태까지 내가 먹어왔던 거를 바꾸지 않으면 이 몸은 그대로밖에 갈 수가 없습니다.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해골바가지 될까 봐서 이제 더 이상 딱히 제가 다이어트를 하는 건 없어요. 하고 있는 거는 강한 가루 아침 점심으로 먹는 거, 그거는 살을 빼는 것보다는 일단 피부 미용에 좋고 면역 좋고 머리카락 덜 빠지고 항암 효과 있고 다이어트 효과 있고 안 먹을 이유가 없어서 그거는 저는 죽을 때까지 먹을 거거든요. 그 외에 딱히 저녁 늦게는 안 먹죠. 그거는 뭐 간헐적 단식을 했어가 아니라 몸이 편안하지 않고 굳이 안 먹어도 되는데 저녁 늦게 먹어서 위를 일시킬 이유는 없으니까. 근데도 살은 빠져요. 정말로 여기서 더 빠져버리면 옷장사인데 옷쟁인데 옷을 입어서 태가 안 날까 봐서 이제는 지금 제가 살이 자꾸 빠지는 걸 자랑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몸이 만들어지고 식단 조절이 되고 간헐적 단식 시간 조절이 되고 나면 더 이상 제가 신경 쓰지 않아도 제 몸을 유지해 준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잊고 지내던 분, 잊고 지낸 부분을 잊지 말라고 상기시켜 드리는 거니까 폭식하셔도 하세요. 왜? 안 하는 것보다는 나으니까. 안 하는 것보다는 낫다는 그 말 가만히 생각해 보면 정말 무서운 말이거든요. 커피를 드시든지 물을 많이 먹든지 차를 드시더라도 내가 지키고자 하는 시간을 지킬 수 있다면 그걸 드시면서도 하세요. 그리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참을 수 있는 내 몸이 내 입은 먹어야지 하는데 내 몸은 먹지만 니 안 먹어도 돼 라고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밀어내는 시간이 옵니다. 강한 꾸준하게 드시고 간헐적 단식 하시면 칠월달에 팔월달에 휴가 때 굳이 비키니 입을 이유는 없지만 핫팬츠 입고 핫팬츠 안 입어도 좋아요. 제 스스로 만족할 수 있는 몸이 되면 그것보다 더 뿌듯한 게 어디 있을까요? 간헐적 단식 꼭 하셔서 여러분들, 여러분들의 빛나는 내일을 응원하는 미팩티비가 여러분들에게 힘을 실어드리고 싶어서 한 번 더 찍어봅니다. 그럼 여러분 안녕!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. 여러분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나요? 그러면 오른쪽 구독 버튼 꾹, 왼쪽에 추천 영상 있어요. 꼭 한번 보세요. 안녕.